형님들 안녕하십니까, 노어부입니다. 오늘 연밭에 나왔습니다. 여기 연밭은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. 여기는 망우지라고, 아, 전주시에서는 유일하게 조금 큰 저수지입니다. 근데 연밭이 너무 밀생하고 또 여기서 한동안 아, 농사 짓는 분들하고 실갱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낚시를 할 수가 없고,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연밭이 굉장히 무성하게 쪄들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이제 찾지 않고 잊혀져가는 그런 곳입니다. 근데 여기서, 여기는 주로 잘 낚이면 이제 월척급도 많이 나오고 향어, 어, 메기, 가물치 등등 각종 다양한 물고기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긴 또 저기 떡붕어도 있습니다. 오늘은 아, 여기 와가지고 연 작업을 하고 딱 네 대밖에는 펴지 못해. 지금 오자마자 거진 한 시간 반 동안 계속 연 작업을 했는데요. 가을 아. 지렁이가 싱싱해요. 차에 둬도 요즘 지렁이는 죽질 않더라고요. 어우, 이거 이게 노란색 그냥 독을 팍 쏘는 것 좀 봐. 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갑니다. <laughs> 첫탕 넣자마자 <laughs> 참나 희한하죠. 계속해서 잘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계속해서 실험해서 넣을 때는 잘 들어가더니 막상 <laughs> 미끼라도 들면 안 들어가. 아, 그 참, 그 형님들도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. 기껏 작업해놓고 실험 삼아 몇 번 들 때는 잘 들어가더만 꼭 이렇게 미끼 달아 들면 안 들어가. 또 어떻게 안 들어가냐. 아.
아, 아이고, 낚시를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좀 하고 있냐. 아휴. 어, 에이씨, 에이, 지나갔다, 참 지나갔다. 에이, 에이. 에이. 형님들 안녕하십니까, 노어부입니다. 오늘 연밭에 나왔습니다. 연밭에 제가 오늘 바람 굉장히 많이 불고 어제 비가 많이 왔거든요. 다행히 비는 저, 저 반대편에서 불어서 저 제 방입니다. 제 방이 바람을 좀 막아주고 있어서 다행입니다. 여기는 연에 찌들은 곳인데 잔뜩 찌들었습니다. 잔뜩 찌들었는데 어제하고 그제 제가 낚시할 시간은 부족하지만 연 작업할 시간은 있었어요. 그래서, 에, 그래서 제가 시간을 내 가지고 지금 연 작업을 했습니다. 연 작업을 해놓고 지금 사실은 바람도 많이 불고 낚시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너무 궁금해서 여기 파는 데가 너무 궁금하고 또 오늘 바람 많이 부니까 가, 뭐 가나마나 허사일 것 같다 생각하고 왔는데 다행히 바람은 제 방이 막아주고 있습니다. 천만다행이네요. 아, 그렇지만 지금 비가 오고, 어, 춥습니다. 지금 막바지 지금 낚시를 이제 해볼 요량으로 어쩌면은 오늘이 이제 가을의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다음 주 비가 내리고부터 내일부터는 급격히 온도가 추워서 추워진다고 하니까 지금 단풍들도 바람 막 세게 불고 비가 오면서 다 떨어졌습니다. 전주는 아무래도 이, 아, 오늘이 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아, 이따가 또 비바람이 또 예보가 돼 있어서 여기서 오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지금 받침대는 최대한 간편하게 펴서 여기 지금 네 대 작업을 해놨는데 네 대나 잘 들어가면 네 대, 안 들어가면 세 대 정도를 얼른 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지금 수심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오고 바닥이 많이 지저분합니다. 연이 쪄들어 가지고 지금 많이 지저분한데, 아, 안 들어가네. <laughs> 작업을 그렇게 하고 막 조심조심 했는데도 바닥 그렇게 긁어내고 갔는데도 안 들어가네, 안 들어가. 팔 대는 네 자리였는데 하라고 지나고 나니까 세 자리가 돼버렸네. 지금 지렁이하고 옥수수 글루텐 지금 보쌈식으로 해서 넣고 있습니다.
아, 여기가 낚시하는 형님들이 한 분도 안 계셔요. 어디서부터, 어느 때서부턴가 형님들이 이제 여기를 안 옵니다. 고기가 안 나와서가 아니라 제 생각에는 막 연이 너무 밀생하고 또 차대기도 나쁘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다른 저수지로 많이 가신 것 같아요. 여기 동네 형님들도 낚시를 거진 안 하네요. 동네 형님들 저쪽에 좌대를 한 세 대인가 네 개인가 만들어 놓고 매일 밤마다 낚시하는 형님들이 계셨는데 그 형님들도 지금 낚시는 안 하십니다. 아, 그러다 보니 이 저수지는 제 겁니다. 오늘부터 제 겁니다. <laughs> 아, 바람이, 강한 바람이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집에서 나올 때 내심 걱정을 한 게, 야, 이거 바람 불어서 낚시하겠나 그러고 왔거든요. 그래도 작업해 놓은 게 너무 궁금해서, 제 딴에는 작업해 놓은 게 너무 궁금해서 온 겁니다. 왔는데, 아, 근데 다행히 바람이 불긴 불어도 뒷바람이 불어요. 그 제 방이라 제 방이 막아주고 있습니다. 원래 형님들, 이게 낚시가 비바람 불고 막 할 때도 이게 갑자기 막 덩어리가 큰 게 그때 물때가 있거든요. 이게 연 줄거기가 밑에서 살랑살랑 움직이니까 그게 지금 자꾸 찌높이의 변화를 영향을 줘서 입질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. 야, 연 낚시가, 연이 이렇게 많으면 낚시가 힘든 이유들이 이제 그런, 그런 것들 때문인 것 같아요. 아이고, 자, 형님들 여기서 철수해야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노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센스입니다.
예! 예!